이를 악물고.
이기는 법으로 하지 말라니까.
장로님은 왜 안 하세요?
아, 똑같은 얘기 자꾸 했잖아.
나는 뭐 하나 받았잖아 벌써.
정말하고 벌써 받으셨대요.
받아버렸잖아.
아.
아, 나.
우리 둘이는 그냥 짜, 짱깨미 쇼하는구나.
자, 찍으세요.
짱깨미 쇼?
아이 그래도 한번 이거 찍어야지.
나 이거 가질래. 아로니아.
오케이.
아로니아가 야- 눈에 좋다니까.
네.
자, 이거 이제 됐어?
어, 그렇게 갖고 놓고 돌리시고 누구랑 하는 거야 이제?
두, 두 분.
박봉하고 나하고.
두 권사님끼리 오케이.
자리를 살짝 옮기셔서
네.
안 안겨도 괜찮아요.
안 옮겨도 돼.
또 안 돼?
우리 둘이 이제 반잔으로 가게 생겼다.
이 칼이 다 없어지도록.
근데 박봉이 갖고 오신 거 거기 남은 거 아니야?
권사님 갖고 온 거는.
내가 갖고 온 건 없어.
없어. 그럼 그 끝난 거야.
권사님 갖고 있어요?
그럼 끝.
어.
그러면 그만해야지 할 수 없어.
그 그만해요.
그럼 할 필요가 없어.
<laughs>
내가
어우, 권사님 머리.
아니야 그거는 클라라 갖고 온 거니까 나는 본의 아니게 그걸 가져야 돼.
응. 그러니까 애 안 나오는 거 그냥 애쓰지 말고.
어.
그렇지.
아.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그러면 감사합니다.
이건 뭐야?
아, 내가 사주는 거야. 아, 이뻐.
야, 칼 한 번 안 찌르고 선물 받네.
자, 오픈하세요.
아니야,
네?
아가들 오픈하세요. 선물 받은 거.
아, 오픈하라고?
그건 내거 오픈 안 해도 되잖아.
아, 그냥 보여주시면 되죠. 권사 집사님은.
이거 얼마짜리야?
뒤 있잖아 뒤에 30불 뒤에.
몰라요, 저쪽에.
아니, 거 종이 뒤에 권사님.
아이 썼잖아.
여기 종이.
아유.
<laughs> 싸우지 마세요. 뭐야?
술이야?
이게 이거 홈.
Fragrance diffuser.
아,
이거는 뭐야? Gift for you.
뭐예요?
Bath Body and Beyond.
이건 뭐야? Nice.
저기 분수인가 봐.
어, 뭐야? 아, 무슨, 아니, 무슨 이렇게,
분수에 할 수 있는 거야.
어?
아,
분수.
분수, 분수. 아, 분주에 분위기 있는 건데.
분수인가 봐.
클라라 뭐야?
무슨 분수?
왜 이렇게 돌멩이 같은 거 입고 이렇게 왜?
아, 그건 뭐야?
Not? Not?
너, 너 같은데?
아, 오, 맛있는 표네.
뭐야, honey, 가위?
해리 데이비드.
아이고, open up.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장님?
Open up 하면 이제 다 먹는다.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야.
아니야.
먹는 게 아니래.
가위였어요, 가위?
아이고, 이쁜 거네.
어? 그거 뒤에 집사님
칼.
그냥 풀러, 이렇게 풀러.
뒤에 노란 가위.
스테이크 나이프는 뭐야?
아우 감사합니다.
우와.
어.
이쁘다.
아, 저 집 술 안
오, 멋있는 칼.
테이크라고 잘했네.
먹어.
그럼 뭐?
이거 월프갱 거야.
그 집.
우와.